King of Mask Singer'에서 박서진, 심사위원 100% 찬성으로 전설 부활. MC 김성주 박서진, 전설을 되살렸다. 트로트의 전설 박서진이 복면가왕 무대에 등장하면서 그만의 음악적 색깔과 깊이를 또 한 번 확인시켜 주었다. 그의 출연 소식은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그가 선택한 곡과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가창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복면가왕에서 박서진은 그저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의 소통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진심을 담아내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완벽히 드러냈다. 박서진은 이미 대중에게 친숙한 이름이었고 그의 복면가왕 출연은 많은 기대와 함께 다가왔다. 그가 출연하는 순간 SNS와 포털 사이트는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며 엄청난 관심을 모았다. 그의 출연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무대 출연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음악적 영역을 넘나드는 박서진의 도전이었고 대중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려는 그의 열정이 담겨 있었다. 박서진의 출연, 그 의미와 파급력. 박서진은 이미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팝, 발라드, 재즈 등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해왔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복면가왕 무대는 그가 대중에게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모습이 될 것이 확실시되었다. 박서진의 복면가왕 출연은 그가 음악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계속해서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나타낸 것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내 사람 뒤라는 곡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했다. 복면가왕에 출연한 것도 그가 음악적으로 새롭게 도전하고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하려는 이유에서 비롯되었다. 대중에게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팬들에게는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감동적인 모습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였다. 박서진의 출연이 발표되자 팬들과 대중은 큰 기대감을 가지고 그의 무대에 주목했다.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등장하며 그가 선보일 곡과 무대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그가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 자체가 큰 화제였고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었다. 박서진의 무대, 감동을 담은 가창력. 박서진이 방송에서 선택한 곡은 이문세의 명곡 옛사랑이었다.
이 곡은 오랜 시간 동안 방송에서 자주 들을 수 없었던 곡이었지만 박서진은 이를 새롭게 재해석하며 감동을 전달했다. 박서진의 목소리가 첫 음을 올리자 스튜디오는 마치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다. 그가 부른 곡의 감정은 그 자체로 깊이가 있었고 단순한 노래 이상의 울림을 선사했다. 박서진의 목소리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특별한 힘이 있었다. 그가 불러낸 곡의 감정은 듣는 이들에게 그저 가창력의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서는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특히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의 깊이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조용필은 이 목소리에는 정말 힘이 있다며 그의 노래가 전하는 감동에 대해 극찬했다. 또 다른 심사위원 김연자는 이 정도로 감정이 깊고 노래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가수는 많지 않다며 박서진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감동적인 이야기와 깊이를 담고 있었다. 복면가왕 무대, 팬들과의 소통의 장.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복면가왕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다. 그는 그동안 내 사람디라는 곡을 통해 팬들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계속해서 이어왔다. 복면가왕에 출연하면서도 팬들에게는 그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더욱 가까워지려는 의지를 보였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가 선보인 무대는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박서진이 복면가왕 무대에서 얼마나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부를 것인지에 대해 기대감을 품고 있었다. 그는 단순히 대중에게 노래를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슴속 깊은 감정을 풀어내며 그 감동을 팬들에게 전달하려 했다. 그의 무대는 그만의 감정선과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드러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복면가왕제서 박서진의 전설 부활. 박서진의 복면가왕 출연은 그가 음악계에서 전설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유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가 선택한 곡 옛사랑은 단순한 명곡이 아닌 그의 감정을 담아낸 새로운 해석을 통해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방송이 끝난 후 MC 김성주는 박서진을 두고 박서진, 전설을 되살렸다 라고 언급하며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강조했다. 박서진의 노래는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 그가 담고 있는 진심과 감정의 깊이를 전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은 단순히 음악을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아티스트로 복면가왕 무대에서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기회를 만들었다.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의 팬들은 앞으로도 박서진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기를 기대했다. 박서진의 미래와 음악적 도전. 박서진은 복면가왕 출연을 통해 새로운 도전과 감동을 선사했지만 이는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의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계속해서 음악적인 세계를 넓혀가며 다양한 장르에서 그만의 색깔을 보여줄 것이다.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진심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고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와 활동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박서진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달하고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는 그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설을 이어갈 수 있도록 팬들은 그를 열렬히 지지하며 기대감을 가지고 그의 활동을 지켜볼 것이다. 박서진은 음악을 사랑하는 진심 어린 아티스트로서 앞으로도 대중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며 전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것이다. 박서진은 복면가왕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감동적인 가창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감정과 이야기를 음악으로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의 음악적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가 팬들과 소통하며 전설로 남을 수 있도록 만들어갈 것이다. 복면가왕제서의 그의 출연은 그가 음악을 사랑하는 진심 어린 아티스트임을 확실히 보여준 순간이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